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말씀 안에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생명의 삶 본문은 요한계시록 십팔 장 구 절부터 이십사 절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바벨론의 멸망에 대해 땅의 왕들과 상인들이 애통해하는 모습과 하늘과 성도들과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기뻐하라고 외치는 모습이 나옵니다. 이 구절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절부터 십 절입니다. 그와 함께 음행하고 사치하던 땅의 왕들이 그가 불타는 연기를 보고 위하여 울고 가슴을 치며 그의 고통을 무서워하여 멀리 서서 이르되 화있도다 화있도다 큰 성 견고한 성 바벨론이여 한 시간에 네 심판이 이르렀다 하리로다. 큰 음성은 어제 본문에 이어 바벨론이 심판받는 모습에 대해 말씀해 주십니다. 큰 음성은 바벨론과 함께 음행하고 사치하던 땅의 왕들이 심판받는 바벨론을 보며 애통해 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말하는 땅의 왕들은 요한계시록 일 장 오 절에서부터 언급되었던 개념으로 왕 같은 제사장들로 세우셨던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왕 같은 제사장으로 세우시며 이들을 인도하셨었지만 바벨론과 함께 음행하며 예수님이 아닌 세상의 가치를 쫓던 이들이 심판받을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들은 바벨론의 고통을 무서워하면서 멀리 서서 화가 있다고 외쳤습니다. 이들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환난 가운데 해야 할 일은 회개였지만 여전히 회개하지 못하고 자신이 누리던 것들이 무너지는 것에 대해만 안타까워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들이 한 시간에 심판이 이르렀다고 말하는 것은 진리의 빛이 임하면 순식간에 비진리가 깨어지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십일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 땅의 상인들이 그를 위하여 울고 애통하는 것은 다시 그들의 상품을 사는 자가 없음이라. 그 상품은 금과 은과 보석과 진주와 세마포와 자주 옷감과 비단과 붉은 옷감이요 각종 향목과 각종 상아 그릇이요 값진 나무와 구리와 철과 대리석으로 만든 각종 그릇이요 계피와 향로와 향과 향유와 유향과 포도주와 감람유와 고운 밀가루와 밀이요 소와 양과 말과 수레와 종들과 사람의 영혼들이라. 바벨론아, 네 영혼이 탐하던 과일이 네게서 떠났으며 맛있는 것들과 빛난 것들이 다 없어졌으니 사람들이 결코 이것들을 다시 보지 못하리로다.
바벨론이 심판받을 때 땅의 상인들이 그를 위하여 울고 애통하였는데 그 이유가 다시 그들의 상품을 사는 자가 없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땅의 상인들은 이십삼 절에서 땅의 왕족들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들 역시 하나님께서 왕 같은 제사장들로 세우셨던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을 말합니다. 이들은 진리를 나누는 자들이 되었어야 했는데 육신의 유익을 위해 사람의 계명과 거짓 진리를 팔아 이익을 탐하는 자들이었기 때문에 상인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들은 실제로 거룩한 제물을 드려야 하는 성전에서 헛된 제물을 팔다가 예수님에 의해 책망받은 적도 있었습니다. 이들은 자신의 유익을 위해 살아가는 자들인데 바벨론이 무너져 더 이상 사람의 계명을 따를 자들이 없고 헛된 제물을 살 자들이 없어 유익을 낼 수가 없자 애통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이 절부터 십삼 절에서 언급되어지고 있는 땅의 상인들의 품목들은 대부분 에스겔 이십칠 장에서 다시스와 교역했던 물품들과 병행되어집니다. 그래서 이 물품들은 실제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로마와 교역했던 물품들이라기보다 종교 지도자들이 진리를 매매하고 장사하여 세상의 것을 취하던 구조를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삼 절 끝에 종들과 사람의 영혼들까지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제사장 나라로 세우신 유대인들이 진리로 영혼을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신의 유익을 위해 죄에 팔아버리고 있던 영적 현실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바벨론은 헛된 유익을 누리고 있었지만 하나님의 진리의 빛이 비추는 심판 앞에서 그 모든 것들이 한순간에 떠나가고 없어졌다고 십사 절에서 정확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십오 절부터 십칠 절입니다. 바벨론으로 말미암아 치부한 이 상품의 상인들이 그의 고통을 무서워하여 멀리 서서 울고 애통하여 이르되 화이도다 화이도다 큰 성이여 세마포 옷과 자주 옷과 붉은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민 것인데 그러한 부가 한시간에 망하였도다. 모든 선장과 각처를 다니는 선객들과 선원들과 바다에서 일하는 자들이 멀리 서서. 십오 절에서 치부하였다는 것은 부유하게 되었다는 의미입니다. 바벨론에서 미혹되어 이 땅의 가치들로 부유하게 되었던 상인들은 심판당하는 바벨론의 고통을 무서워하며 서서 울고 애통하였습니다. 이들 역시 구 절과 십 절에서 땅의 왕들과 같이 하나님의 심판 앞에 회개하고 중심을 돌이키기보다 더 이상 누리지 못하는 자신의 유익으로 인해 슬퍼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육 절에서 바벨론을 꾸미고 있던 세마포 옷과 자주 옷과 붉은 옷과 금과 보석, 진주가 망한 것으로 인하여 애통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도 자신의 죄를 돌아보지 못하고 여전히 이 세상의 가치만을 바라보고 있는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이들이 한시간에 바벨론이 망하였다고 말하는 것 또한 진리의 빛이 임하여 순식간에 비진리가 깨어지는 것을 강조하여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십팔 절부터 십구 절입니다. 그가 불타는 연기를 보고 외쳐 이르되 이 큰 성과 같은 성이 어디 있느냐 하며 티끌을 자기 머리에 뿌리고 울며 애통하여 외쳐 이르되 화이도다 화이도다 이 큰 성이여 바다에서 배 부리는 모든 자들이 너의 보배로운 상품으로 치부하였더니 한 시간에 망하였도다. 십칠 절 후반부에서부터 모든 선장과 각처를 다니는 선객들과 선원들과 바다에서 일하는 자들의 반응이 나옵니다. 이들도 매매하고 장사하는 자들로 진리를 자기 유익의 도구로 삼는 자들입니다. 배로 여러 곳과 무역을 하던 모습은 전 세계의 회당을 두고 예루살렘에서 관리하던 유대인들의 지배 구조와 비슷한 모습입니다. 이들은 거짓된 진리를 모든 선장과 각처에 다니는 선객들과 선원들과 바다에서 일하는 자들을 통해 열방에 퍼뜨렸고 헛된 유익을 얻었었습니다. 그런데 바벨론이 심판당해 무너지자 이들도 애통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이 애통해하는 것도 그 모양은 티끌을 머리에 뿌리고 울며 애통하는 회개의 모습처럼 보이지만 결국 배를 부리던 모든 자들이 바벨론의 보배로운 상품으로 부유하게 되었던 때를 회상하며 한순간에 망해 더 이상 그것을 누리지 못하는 것을 애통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 또한 끝까지 진정으로 회개하지 않고 이 세상의 가치에 묶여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십 절부터 이십일 절입니다. 하늘과 성도들과 사도들과 선지자들아, 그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그에게 심판을 행하셨음이라 하더라. 이에 한 힘센 천사가 큰 맷돌 같은 돌을 들어 바다에 던져 이르되 큰 성 바벨론이 이같이 비참하게 던져져 결코 다시 보이지 아니하리로다. 하늘의 성도들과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바벨론이 무너지는 것으로 인해 즐거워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늘과 성도들과 사도들과 선지자들은 사탄의 미혹에 넘어가지 않고 핍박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던 자들을 말합니다. 이들에게 바벨론이 무너진 것으로 기뻐하라는 것은 복수를 했기 때문에 즐거워하라는 것이 아니라 진리가 바로 세워지는 것으로 인해 기뻐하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너희를 위하여 바벨론을 심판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육 장 십 절에서 이들이 간구했던 심판을 이루시고 그들이 바라는 것처럼 진리를 온전히 세우셨다는 말씀입니다. 그들은 이로 인해 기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 힘센 천사가 큰 맷돌 같은 돌을 들어 바다에 던지며 바벨론이 이같이 비참하게 던져질 것이라고 말합니다. 맷돌은 곡식을 갈아 떡을 만드는 데 사용하는 도구입니다. 이것은 진리의 말씀이 우리의 육신을 곱게 갈아 새로운 피조물이 되게 하는 모습입니다. 제사장 나라 이스라엘은 열방의 진리로 맷돌과 같은 일을 해야 했지만 거짓된 일만 했었기 때문에 버려지는 것입니다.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입니다. 또 거문고 타는 자와 풍류하는 자와 퉁소 부는 자와 나팔 부는 자들의 소리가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들리지 아니하고 어떠한 세공업자든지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보이지 아니하고 또 맷돌 소리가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들리지 아니하고 등불빛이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비치지 아니하고 신랑과 신부의 음성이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너희 상인들은 땅의 왕족들이라. 네 복술로 말미암아 만국이 미혹되었도다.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및 땅 위에서 죽임을 당한 모든 자의 피가 그 성중에서 발견되었느니라 하더라. 거문고 타는 자, 풍류하는 자, 퉁소 부는 자, 나팔 부는 자들은 모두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해야 하는 자들이었지만 바벨론에 미혹되어 헛되고 거짓된 찬양만 하던 자들을 말합니다. 세공업자도 원래 성전의 기물들을 만드는 자가 되어야 했지만 바벨론에 미혹되어 우상을 만들던 자들입니다. 이 모든 자들이 심판으로 바벨론 안에서 멈춰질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맷돌 소리가 들리지 않는다는 것은 진리로 새 생명을 창조하던 맷돌질이 멈춰질 것을 말하는 것이고, 등불빛이 비춰지지 않는다는 것은 진리의 빛이 더 이상 비춰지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신랑과 신부의 음성이 들리지 않는다는 것 또한 신랑이신 예수님의 말씀과 그를 따르는 성도들의 음성이 들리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이 모든 것들은 제사장 나라 예루살렘 안에 회복되어져야 할 일들이었지만 이제는 심판 가운데 완전히 멈춰져 버릴 일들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심판받는 이유는 땅의 왕족들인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이 마술을 뜻하는 복술로 거짓된 진리를 전하고 거짓 기적을 일으키며 만국을 미혹해 죄 가운데 살아가게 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또한 그 거짓 진리를 전하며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및 땅 위에서 죽임을 당한 모든 자의 피가 그 성중에 흘렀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땅 위에서 죽임을 당한 자라는 것은 이 땅의 가치를 버리고 죽임당한 자들을 말합니다. 대표적인 분이 예수님이시고 그의 길을 쫓는 모든 자들을 말합니다. 이러한 죄들로 인해 바벨론은 철저하게 무너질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오늘 본문에서는 바벨론의 멸망에 대해 땅의 왕들과 상인들이 애통해하는 모습과 하늘과 성도들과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기뻐하라고 외치는 모습을 보여주시며 예루살렘의 죄악들을 보여주시고 그 길을 가려 하고 있는 아시아의 일곱 교회에게도 경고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이 경고가 지금 신앙생활하고 있지만 이 세상에 속하여 헛된 것을 쫓고 있을지 모르는 우리에게 하시는 경고라는 것을 깨닫고 바벨론을 갈망하는 마음을 버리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진리의 말씀 위에 서서 육신이 깨어지는 연단의 시간을 지나며 다시 오실 주님을 준비하는 진정한 그리스도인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심령에 새겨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